수능 세계사를 공부하기 위해서 만화로 된 역사책으로 공부하고 있는데 효과적인가요?
Q and A 특강 류성완의 똑똑똑 세계사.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역사 완성자 류성완입니다. 아, 좋습니다. 세계사 공부 열심히 잘하고 계시죠? 여러 학생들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도 나왔습니다. 어, 여러 학생들이 질문을 해줍니다. 선생님, 수능 세계사를 공부를 위해 만화로 된 역사책으로 공부하고 있는데 이거 효과적이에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해주, 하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저도 고삼 담임인데요. 아니, 딱 하고 있는데 어떤 세계사 선택하는 저희 반에 한, 한 학생이 있는데, 아니, 그 만화 삼국지를 이렇게 읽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너, 너 이 녀석 만화 보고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 선생님 세계사 공부 중이잖아요. 저한테 <laughs> 이렇게 막 눈을 아주 그냥 크게 뜨면서 하길래 제가 밖으로 조용히 불러내서 아, 지금과 같은 말을 해줬습니다. 아, 여러분, 이, 그 역사 만화책 많죠. 뭐 삼국지도 있고 수호지도 있고 뭐 아마 몇몇 학생들은 뭐 십팔 사략이라든가 뭐 여러 어떤 것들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마 그 뭐 꼬마 때 봤었던, 아주 어린 시절 봤었던 뭐 그 뭐 그 여러 그 역사를 바탕으로 하는 만화책과 관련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는 것들 좋은 책입니까? 나쁜 책입니까? 만약에 저한테 물어보면요, 좋은 책이에요. 그리고 저도 가끔 보기도 하고요. 실제로 보면 되게 재밌고 좋습니다. 전 만화로 돼 있는 역사와 관련된 책들을 전 너무나 좋아해요. 어, 그리고 뭐 얼마 전에 그 나왔었던 그 만화 그, 그 조선왕조실록 같은 거 있잖아요. 저도 보고 정독하고 있어요. 정말로 잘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역사 만화책은요, 세계사나 이 한국사 역사 공부에 분명히 도움돼요. 하지만 하지 않는 것보다는 분명히 좋습니다. 그러나 효율적인, 효과적인 공부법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건 여러분 분명히 알아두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괜히 핑계 삼지 마십시오. 세계사를 공부한다라는 핑계로, 동아시아사를 공부한다는 핑계로, 한국사를 공부한다는 핑계로 만화책 보고 계지 마십시오. 어, 선생님 왜요? 도움 된다며요? 도움은 되죠. 아니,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도움은 되죠. 뭐, 여-, 뭐 아주 세밀한 지식도 얻을 수 있고요. 또 역사적 지식이나 상식 이런 것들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효과적일까요? 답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알지 않습니까? 그게 효과적이에요? 효과적이진 않아요. 분명히 아주 세밀한 부분에 대해서 아주 만에 하나 도움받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보세요. 삼국지 내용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런데 여러분, 그 우리 세계사 안에서의 그 삼국지, 그 삼국지 내용 어디예요? 위진남북조 시대의 그 위 아닙니까? 그쵸? 길게 봐봤자 위진하는 그 진까지예요. 거기에서 <laughs> 여러분 세계사 문제 몇 문제 나옵니까? 안 나올 때도 있고 나온다 하더라도 뭐 구품중정제나 위진남북조의 전체적인 내용, 오히려 그거보다는 어, 북위의 효문제의 정책이 더 많이 나오지 않나요? 아니면 그 남조 지역의 현실 도피적인 성향이라든가 이런 것들 더 많이 나오지 않나요? 북조에서 불교를 조금 더 융성하게 했었던 것들, 어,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나오지 않나요? 그런 게 과연 그 만화로 된 역사책에 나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솔직히 보세요. 아니, 솔직히 그거 진짜 한, 세계사 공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공부는 하기 싫고 하다 보니까 에이 이거라도 보자 이런 마음 아닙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 그런 역사책을요 진심으로 존중합니다. 사람들이 역사책 보지 않는데요, 그거 보, 그걸라, 그거라도 해서 역사 관련된 지식 쌓는 거 저 정말로 좋다고 봐요. 여러분들이 대학교 와서 보십시오. 혹은 그 전에 보셨어야 돼요. 지금의 입시생 입장에서는요, 만화로 된 역사책이 결코 효과적이진 않다. 좋은 점이 전혀 없습니까? 라는 질문에 아, 있어요. 그런 거 좋은 거예요. 역사적 소양도 쌓을 수 있고 또 중간중간에 있는 역사적 뭐 상식이라든가 혹은 역사적 지식도 분명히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요, 수능 준비를 위해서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의 지금 상황에는 적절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거 꼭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선생님 그럼 세계사 공부 어떻게 해요? 아, 그거를 지금 왜 물으세요? 제가 지금 아, 유성완의 세계사 있잖아요. 아, 유성완의 세계사 수능 개념 기가 막히게 찍었잖아요. 여러분 필기하면서 따라오시면 돼요. 아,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아, 그 연계 교재 완벽하게 분석해 드렸잖아요. 모든 자료, 거기에 나와 있는 모든 지문의 내용, 어, 자료, 문제 다 풀어드리고, 아니 또 제가 여러분 뭐 우리끼리 하는 얘기지만 얼마나 재밌게 또 수업했어요. 웬만한 만화책보다야. 아, 제 수업이 재밌죠? 그쵸? <laughs> 예, 꼭 뭐 제가 뭐 장난스럽게 말씀드리니까 너무 뭐 그거 하지 마시고, 예, 어쨌든 이렇게 오히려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선 수능 대비 강좌가 아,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 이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 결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만화로 된 역사책을 공부할 때 또 하나의 위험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뭐냐면 교과서 용어랑 용어가 다른 경우들이 좀 있어요.
어, 교과서 용어는 사실은 지금의 역사학계에서 가장 주류로 나타나게 돼 있는 역사적 용어, 이런 것들로 이제 어, 사용하게 되거든요. 어, 그러게 되는, 그렇게 되는데 이 그 만화로 된 역사 관련된 책 중에서는 이 교과서 용어랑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지만 다르게 표현하는 경우들도 좀 있고요. 오히려 그런 것들로 인해서 더 힘들어하는 경향들도 있습니다. 어, 어, 뭐 잘못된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게 된다면 오히려 만에 하나 그런 것들이 있게 된다면 오히려 수능을 볼 때 조금 더 어, 힘들어지는, 어, 가끔 실수할 수 있는 경향의 가능성도 분명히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역사 책들은요, 수능 끝나고 보세요. 수능 끝나면 여러분들 주체할 수 없는 너무 많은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부여되기 때문에 너무 많은 학생들이 당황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수능 세계사 공부는 완쌤의 완벽한 어, 만화책보다 더 재밌는 류성완의 <laughs> 수능 세계사를 들어주시면 되는 것이겠고요. 아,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그 책을 꼭 보시고 싶다라면 아, 수능이 끝나고 나서 그 많은 시간에 다른 여러 어, 도서들도 좋지만 아, 역사는 언제든지 배우면 분명히 유용하고 어, 좋은 내용들이니까 음, 그런 것들로 배워주신다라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 제가 이 질문해 주신 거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 역사 만화책은요, 분명히 도움은 됩니다. 역사 지식과 관련돼서 도움은 됩니다. 그렇지만 수능을 대비하기 위한 효율적인 공부법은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수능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돼요? 류성완의 수능 개념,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세계사 강좌를 들어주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또 하나의 이 만화로 된 역사책의 위험한 점은 지금에 나와 있는 시중 교과서랑 용어가 다른 경향들이 가끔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잘못된 개념이 머릿속에 남아서 오히려 어, 여러분이 문제를 푸실 때 조금 더 혼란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수능 세계사 준비는요, EBSi 세계사 강좌, 그 중에서도 류성완, 이 완쌤의 강좌라가 최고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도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세계사 고민 해결사 류성완이었습니다.